이번에는 병머리초 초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병머리초 초 낼 때 온바탕 중심 문양이 나근동에서 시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나근동부터 먼저 할게요. 도입부에는 이중지키가 많이 있는데 이중지키는 알아서 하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쉬우니까, 여기가 황실이라고 하면 한 2cm 정도 저는 띄워서 그립니다. 먼저 나누고, 나근동 처음에 할 때 이 폭이 너무 커지면 이 폭에 맞춰서 이 범위가 너무 많이 커질 수 있거든요. 그거를 조심하셔야 돼요. 나근동 모양은 뭔가 정답이 있는 건 아니고 모양이 각자 좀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꼭 이렇게 안 하셔도 궁궐단청에 있는 나근동 모양을 참고해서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딱지 닫아주고, 이걸 묶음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속골팽이 크기, 여기 안쪽에 이 빛은 두 줄로 안 하고 그냥 한 줄로 간단하게 표현을 할게요. 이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리고 다시 딱지. 이 위에 이제 연화가 앉잖아요. 연화는 거의 이 크기 비슷하게 올라가면 됩니다. 연화 꽃잎 할 때 여기 몸통이 너무 날씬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약간 오버 아니야 싶을 정도로 살짝 통통한 게 오히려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해놓고 보면 연화가 너무 날씬하면 빠진 느낌 들기도 하거든요. 근데 다른 꽃잎도 전반적인 크기는 맞춰주시는 게 좋겠죠. 이 마지막 꽃잎이 완전히 누우면은 되게 이상해요. 살짝 한 15도 정도 각도로 이 정도 오는 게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대칭으로 해서 꽃잎 통통하게 하시고, 이 가운데 꽃잎은 위치 정할 때 이 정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위에 석류동 들어가죠. 석류동도 이 연화 꽃잎 높이만큼 올라가면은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 얘가 또 너무 여기서 갑자기 뚱뚱해지는 것도 좀 웃기거든요. 여기 둘레주화 들어갈 거니까 그 자리를 생각하면서 석류동 자리 놓고 위에 항아리 들어가죠. 그리고 둘레주화를 놓습니다. 둘레주화는 3등분 해서, 이것도 정답은 없어요. 궁궐 단청 참고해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둘레주화 모금을 두 번 주면 너무 좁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겉골팽이가 여기서 시작이에요. 이 항아리 정수리에서 시작해서 이 나근동 여기 안쪽까지 끝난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4개가 앉는다고 하면 이 크기를 잘 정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얘가 요 정도 왔으면 얘도 너무 위로 뜨면 안 돼요. 전반적으로 비슷해 보이는 게 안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얘가 요 정도 나왔으면 요 정도 비슷한 크기만큼 나와 있는 게 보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얘가 많이 가라앉아야 되잖아요. 여기가 중심점 좀 되겠죠? 단청을 꽤 그렸어도 항상 이 겉골팽이에 가라앉는 정도 크기 정하는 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시간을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이 겉골팽이가 너무 커지거나 작아지면 그림이 전반적인 밸런스가 망가지기 때문에 시간을 투자해야 되는 파트인 건 맞습니다. 아무리 급해도 이 정도는 하셔야 돼요. 여기는 삼색 항아리 들어가고 아주 일반적인 간단한 병머리초 초내는 거니까요. 가장 흔히 사용되는 양식을 참고해서 그리고 있다는 점. 딱지 크기도 최대한 비슷하게 어떤 애는 크고 어떤 애는 작고 어떤 애는 높이 올라가 있고 어떤 애는 가라앉아 있고 이렇게 되지 않게 하고요. 보통 여기서 온질림 하나 들어가죠. 이렇게 이런 모서리 딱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 딱딱 찝어서 시작을 해주는 게 보기에 좋아. 온질림은 자를 이용해서 초를 내주면 더 깔끔하기 때문에 시험장에서도 자를 이용해서 예쁘게 그려주세요. 온바탕이 어느 정도 크기가 있을 거잖아요. 여기 황실, 녹실 들어가고 봉터가 어느 정도 폭인지 이 정도를 생각하고 반바탕의 사이즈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비녀장 들어갈 거고 반바탕이 이렇게 잡힐 거고, 이게 반바탕이에요. 지금 얘가 온바탕이고 얘가 지금 반이 접혀 있어서 그렇지 이렇게 펼치면 얘가 가운데 온바탕이 이렇게 들어가고 양쪽으로 반바탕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여기 병목 장식이 들어가고 황실, 녹실 들어가죠. 그러면 두께가 어느 정도 있을 거잖아요. 이 정도. 그러면은 얘도 지금 이 실이 이만큼 들어가고 거기에 대한 공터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를 감안을 해서 자리를 잡아주셔야 돼요. 요 정도쯤이 중심이다. 그러면은 중심점 찾은 부분을 접어주세요. 반바탕 중심 문양 그려볼게요. 여기에 이제 연화가 들어갔으면 반바탕에는 주화가 많이 들어가죠. 여기 화심이 너무 커지지 않게 감안을 하셔야 돼요. 화심이 커지면 어때요? 꽃잎이 같이 커지죠. 그러니까 이 중심 문양이라는 거 안에 겉골팽이까지 다 포함이에요. 겉골팽이가 둘러진 채로 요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저는 요 정도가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여기 주화 할 때도 한 가운데가 인 이쯤이잖아요. 근데 가운데보다 조금 안쪽에 잡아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얘는 이렇게 펼쳐져서 이렇게 커지니까. 이걸 벗겨볼게요. 사엽주화. 여기 이비층 그리셔야 돼요. 이거 저는 이제 설명하느라 안 그린 건데 이렇게 그렸죠. 여기까지 골팽이가 들어가요. 골팽이는 6개짜리 골팽이니까 1개 반 정도 들어가면 되려나? 정도 잡고, 이 반바탕 겉골팽이랑 온바탕 겉골팽이랑 차이가 너무 크면 불안정해 보이거든요. 비슷하게 보이게끔 작업해야 돼요. 보통 이렇게 딱지를 안 치거든요. 딱지 크기도 비슷하게 잡아주고 이 사이에 실이 서로 엮이는 걸 그려줘야 돼요. 그리고 이 사이에 또 질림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 두 문양의 경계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갈라요. 그리고 수직으로 만나는 자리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한 절반 정도면 좋은데, 네, 요 정도 해서 이렇게 잡아주면 좋은 것 같아요. 얘 크기랑 얘 크기가 거의 비슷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너무 커지죠? 그렇다는 거는 조금 수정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기울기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수직으로 가는 게 가장 좋은데 기울기를 바꿨으니까 수직이 좀 바뀌죠? 여기 수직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되고 여기도 수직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되는데 크기가 조금 더 옮겨야겠죠? 기울기는 맞아 보이네요. 여기가 얼추 비슷하면은 좋아요. 이 정도로 나누고, 이게 크기가 왜 중요하냐면 이제 이게 질림이어서 여기 초빗, 이빗 하고 황실, 녹실이 따라 붙는 또 이렇게, 그러니까 초빗끼리 맞부딪히는 거예요. 황실, 녹실이 여기서 같이 따라서 나오는 구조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실이 나오잖아요. 실이 여기서 쭉 연결이 돼요. 바깥쪽이 황실이죠. 황실, 녹실. 그리고 이 기울기가 그대로 여기가 너무 다투다. 여기 어느 정도 약간 남는 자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살짝 이렇게 공터 자리까지 계산해서 여기가 황실, 녹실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게 쭉 이 질림 뒤로 연결이 돼 있으니까 그걸 감안해서 자리를 잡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바깥이 황실, 안쪽이 녹실. 그리고 여긴 또 뭐가 있어요? 이쪽에 그 위에 휘에서 연결돼서 일로 질러 들어오는 밑질림이 있죠. 밑질림이 초빗, 이빗 하고 여기 질림하고 똑같은 거예요. 녹실, 황실 이렇게 들어가면 이 질림 뒤로 요 실장식이 따라 들어가죠. 그리고 이게 쑥 질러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안쪽이 황실 그리고 녹실, 실장식이 여기서 이 묶음으로 들어가는 구조로 되고, 이렇게 해서 황실, 녹실이 연결이 됩니다. 근데 여기 질림이 실자리가 너무 작네요. 그래서 초빗, 이빗 잡고 그 다음에 여기 녹실, 황실 요 정도 크기는 잡아줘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도 똑같이 바꿀게요. 이 실이 이렇게 가서 반 바퀴 한 바퀴 돈다고 하면 녹실, 황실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 뭐가 들어가냐면은 비녀장이라고 병목 장식이 들어가요. 아까 여기 질림 부분 수정할게요. 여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황실이 황고 녹실이 따라서 나오는데요. 여기 사이로 들어가요. 여기 뒤로 쏙 하고 들어갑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갈 때 여기에 공터를 남기는 게 중요하거든요. 요건 그대로 두고 이 황실을 살짝 요 정도 남겨서 잡아주세요. 이 질림에서 약간의 틈이 있는 게 좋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이 공터를 살짝 남기고 자연스럽게 이 뒤로 쏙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가 실이 엮이는 자리가 생긴다는 거를 알고 하시면 되고, 여기도 똑같죠. 지금 밑에서 이렇게 엮어줬잖아요. 이 반바탕 실이 와서 여기 뒤로 들어간 것처럼 이 온바탕 실도 여기서 들어와서 엮여서 뒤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처럼 여기 조금 수정을 줄게요. 이 질림 뒤에서 이 실이 나오는데 살짝 공터 자리를 좀 남겨주는 거죠. 한 다음에 여기서 연결해서 황실이 붙고 여기 녹실이 붙고 실이 엮였어요. 이 위로 이 병목 장식이 붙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잠깐 지워줄게요. 일반적으로 병목 장식은 굉장히 다양한데, 아까 여기 반바탕 중심 문양 할 때 접은 이 중심선 있잖아요. 여기에 비녀장을 맞춰서 그려주면 됩니다. 비녀장 머리가 그냥 여기 이 딱지랑 딱 닿게끔 그려주면 되고, 이 중심선을 중심으로 대칭인 거예요. 그래서 이 비녀장 머리가 세코 모양인데 이 손이 너무 또 작으면은 불안해 보이니까 이 정도 느낌으로 하고, 이 몸통이 약간 배가 부른 느낌으로 그려줄 때도 있고 그냥 직선으로 그릴 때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직선으로 그리는 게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중심선하고 딱 수평으로 똑같이 한 다음에 여기에 묶음을 그려줘요. 저희 아까 여기 나근동 이거 묶음이잖아요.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묶음 이비까지 그려주고 이렇게 머리를 그렸으면은 벗겨줄게요. 아까 반바탕 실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고, 여기로 실이 지나간다는 거를 각도를 막 이렇게 맞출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해서 실이 들어간다. 이렇게 황실, 녹실이다. 요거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황실, 녹실 하고 실 정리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비녀장에 이렇게 쏙 들어가서 정리가 되고, 이 위로는 약간 장식하는 선이 들어가요. 이렇게 조그만 점이 찍히기도 하는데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약간 주름 잡힌 모양처럼 이렇게 해주고, 여기 사이에 가로선을 그린다거나 하기도 합니다. 가로선은 이런 식이에요. 약간 가운데로 모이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비녀장을 그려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 위에 휠을 원래 얹혀야 되잖아요. 저희 실 장식하면 실 장식 높이 똑같이 해서 맞춘 다음에 그 위에 휠을 얹잖아요. 그래서 여기 실 장식 높이 맞춰서 대충 가운데 맞춰서 여기쯤 만나는 걸로 해서 황실 가고 녹실 가고 이런 식으로 구획을 잡아줍니다. 여기는 특별히 지정해주지 않으면 갈비공터 많이 하고, 가끔은 골팽이 공터 이런 식으로 딱지하고 온골팽이 뭐 이런 식으로 얹기도 하는데, 별다른 지시가 없으면 여기는 갈비공터 얹으시면 됩니다. 갈비공터 할 때 이 두께 똑같이 잡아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이 정도 느낌으로 요거 요거 요거가 두께가 똑같이, 하엽도 두께가 똑같이 들어가면 좋죠. 이런 식으로 갈비공터 구획을 해주시고, 이 위에 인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얹어가면 되는 거죠. 중간에서 이 실들 엮이는 자리, 그리고 이 위에서 이 비녀장 같은 병목 장식 엮이는 자리, 이런 것들을 계산을 잘 해서 잡아주셔야 되고, 지금 온바탕 황실이 여기쯤 걸치는 거 좋아요. 여기 닿으면 너무 꽉 찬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